자, 파두 주주님도 반갑습니다. 세력의 모든 주식을 탐구하는 세모주 황팀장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 파두 상당히 시세에 좋은 내용이 전해질 수 있을 정부에서 이제 발표 내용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본 내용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파두가 어제 이제 수급을 조금 잠깐 돌려봤는데 외국인이 계속해서 순매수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도 외국인 이 평단가 부분이 이 친구들은 한 약 2만원 선에 평단이 유지가 되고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렸고, 단기적인 어떠한 호재가 발생했을 때 2만원 선까지는 단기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도 그렇게 2만원 선에서 대량의 매수세가 들어왔던 게 아직도 나가지 않고 그대로 유지가 된다는 점, 그리고 기관이 새롭게 다시 들어왔다는 점, 물론 금액은 아직 크지는 않습니다만은 기관이 판단했을 때는 아직까지 사법 리스크에 대해서 완벽하게 해소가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체크하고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판단이 되는데, 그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이러한 내용들의 오전에 기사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은행 자체에서 반도체 경기가 내년 상반기까지 상승세를 이어갈 것이라는 내용의 보도가 나왔는데, 이 내년 상반기까지 상승세를 이어갈 것이라는 것에 대한 바탕의 내용을 설명드리자면은, 일단은 삼성전자의 휴대폰 판매량은 계속해서 꾸준하게 견고하게 있고, 빅테크 기업들, 뭐 구글, 아마존 뭐 이런 기업들이 전부 다 AI에 뛰어들고 있다라는 점. 그런데 우리나라 시장은 이 반도체 위주의 종목들이 상당히 많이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 업황도 turnaround를 하고 있고, 엔비디아가 $1,000로 찍었다는 점, 이 부분에 대해서 기사의 내용에서 서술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어제 정확하게 이제 나왔던 내용인데 좀 정리가 된 게 나왔어요. 반도체 산업에 우리나라 정부에서 26조 원의 규모를 지원해주고 중소랑 중견기업에 약 70% 이상의 혜택을 부과하겠다. 이 금액에서 70%가 중소와 중견기업에 들어갈 예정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떤 내용이 오고 갔냐 보면은 2차 경제 이슈 점검회의 주재를 했고 17조 규모의 금융 패키지를 반도체 설비 투자를 지원을 하겠다. 반도체 설비에 투자를 하겠다라는 내용인데, 여기서 플러스로 파두에게 조금 더 중요하게 될 내용은 스타 팹리스 내용인데, 일단 파두가 처음 이제 시작을 했을 때 파두 등 20개의 스타 팹리스 업체 선정이라는 기사가 23년도 8월 이 상장 당일 때쯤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좀 내려가 보면은 여러분들이 눈에 익은 기업들 몇 개 보이실 겁니다. 뭐 제주반도체라든지 여기 파두도 보이고요. 어보반도체 뭐 많이 있습니다. 퀄리타스 반도체도 있고 오픈엣지 반도체도 있고, 대부분의 종목들이 여러분들이 반도체 기업 하게 되면은 떠올렸던 이러한 기억이 있을 텐데, 여기서 중요하게 된 거는 이 스타팹리스라고 선정된 이 파두 제품이 데이터 센터용 반도체입니다. 이 데이터 센터용 반도체, 현재 지금 시장에 나온 게 파두 제품은 SSD 컨트롤러죠.
요거를 지금 어떻게 매출이 잘 안 나오고 있는 상황이니까 추가적인 제품에 대해서 기술 개발한다든지, 최근에 들어서 이제 여러 가지 부채 발행을 좀 많이 했었죠, 파두가. 요게 이제 다 소화가 됐다라고 보고 있는데 뭐 추가적으로 나올지는 아직은 미지수입니다. 근데 중요하게 된 거는 이 파두 내용을 좀 확인하려고 보니까 여기 보시게 되면 정확하게 찝었습니다. 시스템 반도체는 글로벌 반도체 시장에서 3분의 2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지만은 현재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팹리스 업계 시장 점유율이 1%도 안 된다. 그래서 이 부분을 지금 현재 대통령에서는, 우리 정부에서는 상당히 심각한 문제로 받아들이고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강화하기 위해서 특별하게 지시를 했고 예산안을 산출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파두 또한 단기적으로 수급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는 이번에 트리거가 작동이 돼가지고 이 2만원 선을 뚫어주게 된다면 2만원 선 위까지 단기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게 되는데, 어디까지 보고 있느냐? 보통 이런 식으로 급락이 나오게 되면요, 이런 식으로 이게 몇 퍼센트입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위에로 쭉 찍어보게 되면은 약 반절, 반토막 정도 났는데 이것의 몸통 정도는 올라오는 게 보통 주식들이 그렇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바닥권에서 잡는다라고 하게 되면은 수익 구간이 꽤 크게 나온다라는 점 요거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고, 이것도 무시 못합니다. 46% 정도 달하는데 이 부분을 가져갈 수 있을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하게 된 거는 항상 여러분들 파두로 투자할 때 어떤 걸 생각해야 됩니까? 재판에 대한 결과, 수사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두 번째 실적 발표가 5월 30일로 이제 내정이 되었습니다. 이 기간 내에 완벽하게 내야 되기 때문에 전 개인적으로 이번 분기 실적은 그렇게 막 turnaround 할 만한 기점이다라고 생각하기에는 아직은 좀 무리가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반도체 쪽으로 이제 수혜가 가고 있는 거는 에너지에 대한 저장 장치라든지 아니면은 뭐 완벽하게 HBM 장비 요쪽으로 이제 치우쳐져 있기 때문에 이 HBM이 대중화가 되면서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SSD 컨트롤러의 주된 매출이 갖고 있는 파두는 이번 랠리의 수혜를 아직까지는 보기는 좀 어렵다라는 전망이 상당히 우세하긴 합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 가격 경쟁력에서 봤을 때는 크게 메리트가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봐야 된다. 자, 그리고 어제 제가 파두 영상을 한 번 더 촬영했었는데 어제 대비해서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이 하나가 있죠. 요건데 5월 7일날 말씀드렸던 LS머트리얼즈 26,000원 선에서 제가 한번 언급을 드렸었습니다. 요거 지금 다시 한번 볼 건데 오늘도 조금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직도 순항 중인데 요런 식으로. 자, 갭자리가 나왔죠. 21,000원대가 여기입니다. 이 부분에서 지금 주가가 약 20% 가까이 상승을 했다라는 점, 이러한 종목도 받아보는 방법, 우리 파두 주주님들께서도 단기적인 차익을 좀 내셔야 이 파두라는 종목을 장기적으로 끌고 갈 때 뒷받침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면은 010-4408-8395번으로 문자로 황 팀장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신청이 완료가 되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 후에 구독자 확인 후에 진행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저의 구독자분들께서 이렇게 보내주시는 경우도 있고 수익이 이렇게 나오고 있다라는 거 보내주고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 절대 조작된 내용이 아니고 다 카톡으로 내용이 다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 일처에 가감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종목 하나만 있느냐? 그건 또 아닙니다. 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이 끌고 가실 때 도움이 되시라고 이런 식으로 LS 같은 경우에는 1월 18일 날 언급을 드렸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큰 수익을 나고 있는 거 여러분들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주가가 얼마입니까? 16만원 선이죠. 제가 언제 말씀드렸습니까? 84,000원 선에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종목도 전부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왜 알려주냐요? 혼자만 먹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걱정 마세요. 저는 주식으로 알아서 잘 벌고 있고 여러분들은 제 구독자니까 저는 유튜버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좋은 종목, 좋은 기업을 소개하는 게 제 업이자 일입니다. 그게 또 재밌기도 하고 여러분들의 응원과 성원이 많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자, 요거 어디서 신청하느냐? 010-4408-8395번으로 문자로 황팀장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 후에 여러분한테 발송해드리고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다시 파두 내용 정리를 해보면은 파두가 지금 다시 한 번 더 머리를 쳐들고 있습니다. 이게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대략적으로 감안할 수 있는 거는 2만원 선. 이게 왜 그러냐? 외국인들이 여기에 대량으로 매집을 한 흔적이 이미 남아 있습니다. 이거는 찍혀 있는 겁니다. 없는 소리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까지 끌어올릴 만한 어떤 호재가 있는 걸 우리는 기다리고 있었죠. 여기 단기적인 바닥권에서. 자, 그런데 어제부터 나왔던 요 반도체 규모 26조 원 규모의 스타팹리스 선정도 하고 중소중견기업이라고 딱 못 박았지 않습니까? 파두는 어떻습니까? 중소중견기업에 해당이 됩니다. 70%의 세제 효과라든지 아니면 예산이 투입될 예정이고 대통령도 정확하게 인식하고 있는 점이 뭡니까? 시스템 반도체는 결국에는 키워야 된다는 점. 글로벌 반도체 시장에서 3분의 2가 넘는 비중을 차지하고 있지만 우리나라는 1%에 머무는 수준이다. 그래서 이 대상이 될 수 있는 파두 가능성이 매우 높다. 왜 그렇습니까? 2023년도 8월 달에 파두가 스타팹리스에 선정이 되었는데 여기 정확하게 딱 나오고 있죠. 이런 식으로 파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제 장초반입니다. 여러분들. 파두의 수급이 어떻게 흘러갈지는 외국인이라든지 기관들의 수급에 따라서 좌지우지될 경우가 상당히 많이 보일 가능성이 있는데 이 단계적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힘들 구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 종목 더 생각해 낸 기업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거 받아보실 분들 위에 번호로 010-4408-8395번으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